전기 월간 사용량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누진 단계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누진제 아시죠?
네.
예, 1단계부터 6단계까지 있는데요. 그것을 아셔야 되는 이유는 1단계부터 6단계까지 요금이 다 다릅니다. 계산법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누진 단계가 몇 단계인지 아셔야 되는데 그것은 어떻게 아십니까? 사용량을 보시면 돼요. 어떻게 나누냐면요. 예, 0에서 100, 100에서 아니죠. 101에서 200, 201에서 300, 301에서 400, 401에서 500, 그리고 501 이상 이렇게 나눕니다. 근데 여기로 가면 갈수록 요금이, 우리나라 전기요금은 요금이 이렇게 늘어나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늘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계로 가면 갈수록 훨씬 더 비싸지게 돼요. 그래서 누진제에 대해서 불만 있으신 분들 많으시죠? 예, 저는 생각이 달라요. 우리나라는 예, 개인적으로 봤을 때 누진제 더 강화해야 됩니다. 아니면은 이쪽 단계로 끌어들일 방법이 없어요. 왜냐? 지금 가정용 전기요금은요, 발전소에서 100원의 전기를 만들죠. 그럼 가정용 여러분 콘센트에서 얻을 수 있는 전기는 약 80원에서 90원 정도. 정부가 계속 10원, 20원을 손해받고 팔고 있는 거예요.
음.
한전인 누적 적자가 수십조 원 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근데 가정용 요금이 가장 비싸요. 비싼데도 그 정도 남습니다. 산업용 요금은 가정용 요금이 한 100원 정도면 산업용 요금은 60원대예요. 공장에서 쓰는 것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이게 적자가 엄청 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누진제 때문에 나 전기요금 폭탄 맞았다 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7만 원 이하로는요, 사실 누진제의 영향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 이상을 쓰셔야지 이제 누진제에 약간 영향을 받는 거고, 정말로 누진제에 심각한 영향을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한 달에 10만 원에서 20만 원 막 이렇게 내야 돼요, 전기요금을. 그런 분들이 누진제 불공평하다 말씀하시면 제가 이해를 하죠, 그나마. 예. 아닌 분들이, 예, 뭐 5만 원, 6만 원 내고 계신 분들이 누진제 약하다! 뭘 믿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누진제 약화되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자, 예, 누진제를 이렇게 약화시켜서 만약에 이렇게만 가겠다, 예, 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이 부자들이 쓰는 전기 있죠. 예, 이만큼 부유층이 많이, 과소비층이 쓰는 이 전기 생산량만큼을 예, 이 사람들 어떻게 되겠어요? 더 씁니다. 더 써. 싸졌으니까. 예, 더 쓸 수 있겠죠. 근데 전기 생산량은 늘어나고 근데 팔면 팔수록 손해고. 그러면 한전에서 어떻게 하겠어요? 이 부유층에서 이게 더 많이 늘어나고 여기서 줄어드는 소득, 자기네 이득을 예, 벌충하기 위해서 여기를 이렇게 올릴 수밖에 없어요. 이 조금 쓰시는 분들 요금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쪽을 낮춰주면은. 결국은 누진제 약화시키자는 얘기는 서민층들은 전기요금 더 올리겠다라는 얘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도 저기 TV에서 2, 30만 원 폭탄 나왔다고 그거 듣고서 아, 누진제 빨리 없애야 돼! 예, 이건 멍청한 겁니다. 예, 내 요금은 올라가고 부자 낮춘다. 여러분들 한 달에 전기요금 얼마나 내세요?
10만 원.
3만 원. 예, 한 우리나라 평균이 4인 가족 평균이 4만 원에서 5만 원 정도예요. 4만 원에서 5만 원 정도 내고 계시면 나는 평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내가 9만 원, 10만 원 내고 있다. 상위 10%예요. 소득이 상위 10%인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소비를 상위 10%라고 계시는 거예요. 예, 9만 원에서 10만 원 찔리시는 분들 계시죠? 예. 갑자기 막 걱정되죠?